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 곽복선 실장입니다.
이병열입니다.
네, PT와 스파레쥬 학습 비용은 얼마이고 환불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네, PT 학습 비용은 500만 원이고 스파레쥬 학습 비용은 550만 원입니다.
네.
네, PT와 스파레쥬 교육 과정은 같은 듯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같은 것은 학습 목표이고 다른 점은 교육 방식입니다. 스파레쥬 학습 비용이 50만 원 더 비싸게 받는 이유는 6박 7일 동안 아산 소재 스파레쥬 교육관을 이용하면서 생기는 공과금과 시설 이용료, 식대가 포함되기 때문입니다. PT와 스파레쥬 학습 비용 환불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PT는 처음 교육계약을 한 후 교육 비용을 입금합니다. 교육 비용 입금과 동시에 학습 계약서를 작성하고 킹왕짱 옥션 PT 스파레쥬 교육방을 오픈합니다. 이때부터 학습 비용 환불은 일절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주게 되면 사실은 500만 원은 좀 싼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스파레쥬 비용이 550인 건 더 싼 거야. 왜냐면 왜죠?
왜죠?
왜냐면은 이렇게 실물을 배워가지고 내 물건이 어머 진짜 5억, 6억짜리 물건이다 이러면은 교육비 500만 원 내고 기술 배워, 실무 배워, 대표님한테 친밀도 생겨서 물어보는 그 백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죠.
그런 거 생겨.
그럼 계속 계속 할 수 있어.
있어. 근데 이 금액 가지고 하니까 싼 거죠.
싸네?
어떤 분들은 아, 무슨 교육 비용이 500이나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죠? 그렇지만 엄청 싼 겁니다.
네, 그렇죠.
사실은. 네. 왜냐면 이 과정을 마치게 되면 본인은 건물 하나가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죠?
또 할 수 있잖아.
또 할 수 있잖아요. 기술도 쌓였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500으로 친다 하면은 굉장히 약소한 거고, 여기에 스파레쥬 학습 비용은 550입니다.
네. 그렇죠.
50만 원 추가되는데 이 50만 원도 제가 봐서는 많이 쌉니다. 왜냐면은 토요일, 일요일 대표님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도 않고 6박 7일 동안 풀로 수업이 하잖아요.
네.
그죠? 이게 50만 원의 가치가 더 크죠. 여기 뭐 공과금 나오지, 교육 난방비 나오지, 식대 나가지.
저 밥 먹는 것만 해도 몇 번 먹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 둘, 다섯 번 먹는 거.
간식 먹어야지. 과일 사다가 먹고, 막 아이스크림 사다가 먹고.
그렇지. 그렇지. 많이 먹네. <laughs>
<laughs> 네, 어쨌든 이런 과정들이 즐거운 거죠.
네, 그렇죠.
네. 일단은 환불 정책은 그렇습니다. 환불 정책 다시 한번 찝어준다 하면 한번 찝어주시죠.
네. PT는 처음 교육계약을 한 후 <coughs> 교육 비용을 입금합니다. 교육 비용 입금과 동시에 학습 계약서를 작성하고 킹왕짱 옥션 PT 스파레쥬 교육방을 오픈합니다. 이때부터 학습 비용 환불은 일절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킹왕짱 옥션에 PT 전용방이 따로 있어요. PT생하고 스파레쥬 대상으로 그 교육, 뭐야, 그 방에는 모든 자료와 서식과 양식, 그 다음에 양질의 컨텐츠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컨텐츠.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을 오픈하는 순간은 그 사람이 학을 보고 또 다 다운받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네, 오픈과 동시에 계약비, 뭐죠?
네.
교육비 환불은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여기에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오픈이 되어 있는 방에 지금 들어와 계신 거죠?
네. 네네. 네네.
네.
지금 거기 샘플도 있으시니까 우리 교육생분들은 읽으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미 이제 여기 서명 다 하고 입금하신 분이 이제 들어오신 거니까 이미 다 알고는 계실 걸로 보여집니다.
보시는 거죠. 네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